수많은 고양이들. 아주 오래전 풀밭이 넓게 펼쳐진 언덕 위 작은 오두막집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꽃이 만발한 마, 마당과 부드러운 바람이 스치는 나무들 사이에서 두 분은 조용하고 평화롭게 지냈지요. 하지만 어느 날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우리 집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으면 좋겠어요. 함께 있으면 덜 외로울 것 같거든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자를 쓰고 지팡이를 챙긴 뒤 고양이를 찾으러 길을 나섰지요. 들판을 지나고 조용한 숲을 지나고 시냇물과 자그마한 샛길도 건넜어요. 그러다 어느 커다란 언덕 위에 올랐을 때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언덕 전체가 고양이들로 가득했거든요. 작은 고양이, 털이 복슬복슬한 고양이, 하얀 고양이, 까만 고양이, 줄무늬 고양이, 눈이 반짝이는 고양이까지 정말 많았어요. 도대체 몇 마리나 되는지 셀 수도 없었지요. 수백 마리, 수천 마리, 수백만, 수십억, 수조 마리나 될 것 같았어요. 이렇게 많다니 어떻게 한 마리만 고를 수 있지? 할아버지는 중얼거렸어요. 이 고양이는 털이 참 고와 보였고 저 고양이는 눈빛이 다정했어요. 어떤 고양이는 몸집이 작고 귀여웠고 또 어떤 고양이는 꼬리가 예쁘게 말려 있었지요. 결국 할아버지는 결정을 내리지 못했어요. 모두 너무 예뻐서 고를 수가 없네. 집에 데려가서 아내랑 함께 고르자. 그리하여 할아버지는 언덕을 내려오며 뒤를 돌아봤고 그 순간 마치 언덕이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모든 고양이들이 야옹, 야옹 울며 따라오고 있었거든요. 집에서 기다리던 할머니는 고양이 떼를 본 순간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아이고, 세상에, 이게 다 뭐예요? 한 마리를 고를 수가 없었어요. 다들 너무 사랑스러워서요. 할아버지는 멋쩍게 웃었지요. 할머니는 살짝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 둘이 이렇게 많은 고양이를 어떻게 돌봐요? 먹을 것도 부족한걸요. 할아버지는 고양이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어쩌죠? 잠시 생각하던 할머니가 말했어요. 그럼 고양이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누가 제일 예쁜지 스스로 정하게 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고양이들을 향해 외쳤어요. 누가 제일 예쁜 고양이냐? 그 순간 조용하던 언덕이 갑자기 시끌시끌해졌어요.
내가 제일 예뻐. 아냐, 내가 최고야. 내 꼬리가 제일 풍성해. 내 눈이 가장 반짝여. 고양이들은 서로를 향해 소리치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푹신한 꼬리를 부풀리고 발톱을 세우며 이리저리 뛰어다녔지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놀라서 뒤로 물러섰어요. 소란은 점점 커졌고 하늘까지 울릴 듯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언덕을 둘러보니 고양이들은 모두 사라지고 없었지요. 다 어디로 간 거지? 할머니는 조용히 물었어요. 너무 다투다 결국 서로를 쫓아낸 모양이에요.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둘은 멍하니 서 있다가 문 앞에 조그마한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작고 수척한 고양이 한 마리가 조용히 앉아 있었지요. 눈은 둥글고 털은 조금 흐트러져 있었어요. 넌 어떻게 남아 있었니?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물었어요. 고양이는 말없이 조용히 울었어요. 야옹. 이 아이는 아마도 자기가 예쁘다고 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하지만 난 이 아이가 제일 예쁜 것 같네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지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고양이를 씻기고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주었어요. 푹신한 수건에 감싸 앉아 고양이는 눈을 감고 조용히 골골거렸어요. 며칠이 지나자 고양이는 점점 활발해졌어요. 털은 윤이 났고 눈빛도 맑아졌지요. 집안을 뛰어다니고 햇살을 따라 장난도 쳤어요. 두 사람의 얼굴에는 하루하루 웃음이 늘어갔어요. 이 아이가 정말 우리한테 꼭 맞는 고양이였네요. 응, 자기 입으로 예쁘다고 하지 않아도 스스로 빛나던 아이였지. 그날 저녁, 고양이는 조용히 몸을 둥글게 말고 잠이 들었어요. 두 사람도 그 곁에서 나란히 앉아 조용히 눈을 감았지요. 밖에서는 나무잎이 바람에 살랑이고 집안은 평온하고 고요했어요. 세 식구는 그렇게 조용한 밤 속으로 부드러운 꿈을 따라 잠이 들었답니다.